일월 이십팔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과 팔 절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과 팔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오늘은 요셉의 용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셉의 용서. 자, 두 번째로 이제, 어, 형들을 만나게 되죠. 누명까지 씌워서 형들의 마음이 어떤가를 살펴보게 됩니다. 자, 그랬더니 형들이 과거의 그 모습이 아니었어요. 이십 년 전에는 매정하고, 어, 그리고 노예로 팔았던 그런 동생들을 생각하지 않는 그런 형들이었는데, 아, 이제 오랜 세월 후에 보니까 동생도 사랑하고 또 아버지를 생각하는 마음도 지극한 마음인 것 보니까 형들이 많이 변했어요. 형들이 시험에 합격을 하게 된 것이죠. 오늘은 드디어 요셉이 형들에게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형들과 극적으로 상봉하면서 엉엉 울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마터면 요셉의 가정에 피바람이 몰아칠 뻔 그렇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요셉의 마음이 강팍했다면은, 용서하는 마음이 없다면은 형들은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간에 형들은 다 죽었을 것이에요. 과거에 이십 년 전의 그 모습에 치가 떨면서 형들을 복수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다면은 여기서 형들은 다 죽었을 것이에요. 다 죽었을 것이에요. 자, 그런데 형들은 조금도 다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셉의 용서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셉은 과거를 들먹거리지 않고 과거를 생각하지 않았어요. 과거의 형들이 나한테 이렇게 했지, 나를 팔았지, 내가 노예가 되었지, 그로 인해서 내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 십수년 동안 내가 얼마나 고생했지, 형들에게 이러한 일을 전혀 얘기하지 않습니다. 다 잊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볼 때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어요? 이러한 과거에 정말 고통스러운 그런 일들을 여러분 같으면 잊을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잖아요. 비록 기억 속에서 잊지는 못할지라도 그 형들의 모든 행위, 잘못된 그런 모습들을 용서하는 모습을 통해서 요셉은 과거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만약에 용서하지 않았다면 다 죽었다 그러지 않습니까? 오늘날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셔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주님이, 만약에, 뭐 가정이죠. 어리석은 가정. 만약에 주님이 용서하지 않는다면은 죄 지은 자마다 다 정죄하고 저를 구원의 대상에서 제외시킨다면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멸망하는 것이에요. 다 죽는 거예요. 구원받을 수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주님의 용서의 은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지금도 주님은 주님 앞에서 용서를 구하는 모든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바로 용서의 은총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자신이 당한 일들을 생각하면서 정말로 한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절대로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힘만 있으면 언젠가는 복수해 주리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힘들까요? 용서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까요? 오랜 동안 그 마음에 복수하는 마음, 정말로 저 사람을, 상대방을 내가 눕혀야 되겠다라고 하는, 죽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계속해서 품고 있다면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 그 자신이 먼저 피해를 본다고 하는 것이죠. 누워도 잠을 잘 수 없고 늘 밥을 먹어도 생각이 나는 그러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혹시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용서가 잘 안 되는 그런 그 누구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 밉고 너무 싫고 정말 생각하기도 싫고 차라리 그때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으면은 좋았을 뻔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지 않냐 이거예요. 얼마나 불편할까요?
오늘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용서의 은총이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요셉이 하는 말을 오 절과 팔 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근심하지 말고 한탄하지 말라 그럽니다. 내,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형들이 아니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이렇게 나를 이렇게 될 줄 알고 미리 나를 이곳에 보내주셨으니 절대로 근심하지 마세요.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어, 여러분, 지금 요셉 앞에서 부들부들 떨고 있고 지금 죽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던 이 형들이 지금 요셉의 이 말을 듣고 얼마나 감격을 했겠냐 이거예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얼마나 미안했겠냐 이거예요. 이 요셉과 형들은 부둥켜 안고 얼마나 엉엉 울었겠습니까? 얼마나 울었겠어요? 안 봐도 뻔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용서의 은총이라는 것이에요. 용서하면요, 다 잊어버립니다. 과거의 잘못이요, 용서의 은총을 가지고 내가 살아가면 더 이상 과거는 악몽이 아니에요. 잘못된 시간들이 아니에요. 다 봄눈 녹듯이 녹아지는 것이죠. 여러분, 용기를 내서 여러분도 요셉처럼 용서의 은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는데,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는데, 죽을 수밖에 없는, 그것도 수십 번, 수백 번도 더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그때마다 용서해 주시고 또 기회를 주셔서 내가 이렇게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데 내가 용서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냐 이거예요. 여러분 앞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정말 죽을 죄를 그렇게 지었습니까? 정말 큰 죄를 여러분에게 지었습니까? 대부분 그렇지 않죠. 조금 감정 상하게 한 것, 조금 잘못된 것, 뭐 그런 것들이 대부분 아닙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용서하지 못하고 서로 벽을 만들고 담을 쌓고 하나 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이런 불행한 삶을 더 이상 우리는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요셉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용서가 어떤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오늘 아침에 주님께서 용서하신 것처럼 또 오늘 요셉이 형들을 용서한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용서가 자리 잡고 그리고 그 용서의 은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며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